네, 광주매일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경기 침체로 많은 기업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이런 와중에도 기술력과 리더십으로 경쟁력을 확보하는 기업이 적지 않습니다. 그런 기업 중 하나가 바로 주식회사 국민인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윤풍식 국민 회장님을 모시고 그 비결과 뒷얘기 등을 들어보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회장님.
고맙습니다.
회장님은 지금 현재 주식회사 국민, 또 국민산업, 국민통신 이렇게 좀 큰 기업을 이끌고 계시는데요. 기업 활동하신 지 꽤 오래되셨죠?
네, 올해가 지금 32년째, 33년째를 지금 맞이하고 있네요.
아, 33년.
네.
그러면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 완도에서 태어나셔가지고 이제 자수성가하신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뭐 사업을 하게 된 계기, 뭐 그게 따로 있으셨나요? 어떤가요?
아닙니다. 뭐 사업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좀 잘 살아보고 옛날 부모님들이 우리한테 어떤 가난을 물려줬던 뭐 그런 것을 좀 탈피해보고자 그래서 한 10년 봉급 생활을 해오다가 맨주먹으로 사업하는 것이 아무래도 내 주위의 형제간들이나 이웃이나 섬에 계시는 우리 어르신들이나 뭐 도움을 주려면은 사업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제 뭐 제가 이렇게 잘 살아보자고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사업을 하면서 좀 나눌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사업을 시작했던 겁니다.
그 지금도 그렇지만 한 30년 전에 회사를 잘 다니시다가 사업을 떠나가서 이렇게 하시는 것이 쉽지는 않으셨을 것 같아요.
그야 물론 뭐 광주에서 사업한다고 하는 것이 광주가 고향이 아니고 제가 고등학교 대학만 다 광주에서 졸업했을 뿐이지 나머지는 고향 전부 다 안도 청산 아닙니까? 근데 그때만 해도 뭐 보증인도 누가 서줄 사람 없고 그런다고 해서 뭐 섬에 사는 저한테 뭐 사채를 빌려줄 사람도 없고 그래서 오직 이제 기술로서 내가 또한 정보통신공학을 전공하고 회사에서 그 분야 쪽에 일을 하다 보니까 기술 하나 가지고 사업을 시작할 수가 있겠다. 그러니까 지금 같으면은 기술 하나만 가지고 그런 하청을 시작해서 하청에서 돈을 벌고 하청을 해갖고 정보통신공사 업면을 냈고 그래서 그걸 기준으로 해서 바탕으로 해서 사업을 뭐 시작했던 거고 뭐 아무 가진 것도 없고 오직 기술 하나니까 기술 또 인간 대 인간 관계에 있어서 신뢰 그러면서 이제 그 인간과 인간의 관계를 이렇게 폭을 넓혀가면서 그런 그 일을 하게 됨으로써 현재까지 주위에 여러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현재까지 똑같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회장님의 주식회사 국민 통신 사업을 하시는데요. 그 국민통신 정확히 어떤 회사인가요?
제일 처음에 정보통신공사업이라고 하는 통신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통신사업이라고 하는 것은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로 일반 전화에서 좀 발달해가지고 이제는 그 인터넷, 또 인터넷보다 우리가 주로 많이 하려고 하고 있는 핸드폰, 뭐 데이터, 이런 모든 것을 네트워크 구성해서 철탑을 세워서 중계기를 설치해서 일반 우리 국민들이 그 통화를 하는데, 옛날에는 전화기만 없었지만 이제 지금은 이제 그런 통신에 대한 네트워크를 발달해서 무선 분야까지 그런 사업을 하면서 우리 일반인들이 전편적으로 다 핸드폰 갖고 사용할 수 있는 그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그 통신 그 사업이고요. 또 이제 저는 이제 그 국민산업이라고 하는 그 또 회사 하나는 우리 정부 시설물에 대한 보수 보강을 하는 그 일을 합니다. 만약 우리가 다리가 30년, 40년 됐다든지 터널이 20년, 30년 됐다든지 뭐 컨테이너 부두가 오래됐다든지 그런 정부에서 관리하고 있는 시설물에 대해서 뭐 D등급이나 C등급 나왔을 때 보수 보강을 해서 B등급 이상 만들어내는 그런, 그래서 그 저희들이 그걸 하기 위해서는 특허가 약 한 35종류 특허를 보유하고 있고, 그 특허를 이용해서 정부에 대한 시설물을 보수 보강하는 그런 전문 업체입니다.
광주에 본사가 있지만 사업 영역이 전국 단위로 그렇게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역 위에 서울이나 이런 데서도 많이 활동을 많이 하시겠습니다.
네, 저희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서울에가 또 뭐 회사가 하나 있습니다만은 이제 서울에 있는 회사는 서울 지자체에서 뭐 일을 해야 될 그런 입장 때문에 서울에 있는 지하철, 1호선, 2호선, 3호선, 4호선 같은 경우는 워낙 오래전에 설계해서 시공했던 그런 그 지하철이라 그 내진에 따르는 보수 보강이 안 돼 있습니다, 그때는. 근데 저희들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내가 첫 번째로 그 내진에 따르는 보수 보강 특허를 가지고 그 지금 한 5년째 그 서울 지하철에 대한 그 내진에 따른 보수 보강을 하고 있고, 전국 각지의 철도망에 관계되는 다리라든지 터널, 이것도 전체적으로 다 저희들이 약 한 1년이면 한 200억 정도 보수 보강을 하고 있고, 또 철도청만이 아니라 이제 도로공사라든지 국토관리청, 또 서울에 있는 뭐 시청도 그렇습니다만 경기도에 있는 지자체에 관련돼 있는 시설물에 대한 보수 보강을 뭐 전국적으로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그 내진에 따른 그 보수 보강 그 말씀을 하시니까 최근에 그 투르키에서 굉장히 큰 강진 지진이 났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아주 큰 피해가 났는데 전문가 입장에서 우리나라는 이제 그렇게 강진이 나면 안 되겠지만 지진 내진 설계가 좀 잘 돼 있는 편입니까? 어떻습니까? 회장님 생각하시기는 어떤가요?
저희들은 지금 약 한 20년 전부터 새로운 건물이라든지 터널이라든지 다리는 내진에 따르는 그 설계부터 들어가서 지금 시공하고 있고, 또 그 내진이 안 돼 있는 건물이라든지 시설물에 대해서는 지금 저희 같은 업체가 매년 내진에 따르는 보수 보강을 하고 있습니다. 뭐 학교면 또 건물, 공공시설물, 또 우리 다중들이 시설할 수 있는 다리, 이런 분야는 꾸준히 지금 내진에 따른 보수 보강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나라에서 뭐 터키처럼 그런 그 지진이 온다 해도 그런 큰 어떤 인명피해라든지 시설물 피해는 뭐 저는 크게 크게 나는 이렇게 뭐 염려는 되겠습니다만은 그런 피해는 절대 나지 않을 것이라 저는 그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제 회장님 이제 그 사업을 하시면서 제일 중요한 것이 역시 회장님의 리더십일 수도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 구성원들, 즉 직원들이잖아요. 직원들. 제가 알고 있기로는 우리 그 다양한 복지나 연수 프로그램 것을 활용을 잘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우리 직원들한테 뭐 잘하는 것은 어떤 거기 오너로서 당연한 어떤 그 뭐 의무고 또 기본적으로 한 거 아니겠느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우리 직원들을 한 25년 동안 그 사업을 시작하면서 회사에서 전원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회사 문을 닫고 해외 연수를 한 25년 다녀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혹시라도 이번에 이제 우리가 그 코로나로 인해서 못 다닐 때는 우리 국내 제주도라든지 또 아니면은 우리나라의 뭐 백두산부터 시작해서 뭐 북한까지, 옛날에 북한이 개방됐을 때 북한까지 뭐 이런 산을 뭐 같이 등반한다든지, 이때 우리 1월 달에 23년 1월 달에도 지금 해외 갈 수 있는 문이 완전히 개방이 되질 않아서 전 직원하고 같이 한라산 등반하는 그런 건데, 그건 이제 제가 우리 직원들한테 항상 하는 게 뭐냐면은 좀 자긍심을 가지고 자존심을 가지고 회사의 한 직원으로서 내가 이 회사의 주인이고 내가 이 회사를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하겠다고 하는 그런 자긍심을 심어주기 위해서는 저는 해외 연수라든지 전 직원들 뭐 그 등반 이런 것이 제일로 저는 효과적이라 생각해서 계속 그것을 진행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런 해외 가는 문제라든지 뭐 우리 직원들이 1년에 한 번씩 이런 그 연수는 뭐 계속 뭐 추진할 그럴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그 회장님은 이제 기업을 하시는 것도 하시지만 사회적 책임에 남다른 그 책임감을 갖고 실천하신 게 참 의미 있고 많이 말씀들 많이 하시거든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소아암 돕기 이런 거 대표적인데 이런 나눔 문화를 오랫동안 실천하고 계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뭐 좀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뭐 제가 욕심껏 해가지고 여러 사람들이 참 사회활동을 또 봉사활동을 많이 한다 하고 얘기 들으면은 저도 좀 더 덜 부끄러울 텐데, 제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건 너무 좀 약소한 겁니다. 우리 소아암 그 환우 돕기라든지 또 서구청 장학회 위원장으로 있으면서 장학금을 기부하는 거라든지, 또한 뭐 우리 안도군에 뭐 향후 회장을 하면서 우리 향우들한테 그 뭐 뭔가 그 도움이 되고자 하는 그런 기금 모금이라든지, 안도군에서 하고 있는 행복기금 모금 운동이라든지, 제가 아무래도 이제 뭐 또 정보통신공사 협회라든지 우리 그 종친회라든지 이런 데는 지금 제가 이렇게 장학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하는 건 조그마한 거지만은 기업을 하면서 어떤 이윤이 창출되고 또 그러면서 뭐냐면은 사회 속에서 내가 얻는 것만큼 사회 속으로 나눔을 실천하는 것은 기업인으로서는 뭐 나는 당연한 그 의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기업은 내가 잘하고 직원이 잘해서만이 그 기업이 이윤을 창출하고 이윤을 남기고 직원들만 위해서 복지를 하는 것은 절대로 아니거든요. 기업은 사회 속에서 한 일원으로서 사회 많은 분들한테 그만큼 도움을 받고 사업을 하면서 이윤이 창출된 거거든요. 그래서 그 이윤에 대해서는 항상 사회 속하고 사회 나눔을 실천하는 것이, 그만큼 이윤을 받는 것을 나눠주는 것은 그만큼 뭐냐면은 그 기업이 사회에 그만큼 도움을 많이 받았다는 겁니다. 국가에서 뭐 도로를 잘 뭐 닦아줬다든지, 교통을 편의해 줬다든지, 또 우리가 작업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줬다든지, 이런 모든 것은 사회 속에서 기업이 도움을 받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도움 받는 것만큼은 사회에다가 환원해 줘야 된다. 다 해줬으면 좋겠지만은 제일 제가 생각했던 어려운 응? 아주 그 소외계층한테 뭔가 좀 돌아갈 수 있도록 그 분야 쪽으로만 계속 좀 지원을 하고 있는 그런 입장입니다.
실제로 그렇게 의지를 갖고 계시지만 또 실천하기도 쉽지는 않잖아요. 같은 맥락에서 후배 기업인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분들한테 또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내가 사회 속에다가 이건 기부를 해야 쓰겠다고 마음 먹었다 그러면 그걸 먼저 남겨놓고 내가 써야 할 돈을 써야지, 내가 쓰고 남은 돈을 가지고 사회에다가 기부해야지. 그러면 한 푼도 할 수가 없다. 실질적으로 내가 마음 먹으면은 마음 먹었던 대로 그 기부금을 먼저 떼어놓고 나머지 돈을 갖고 사용을 하게 되면은 그 기부하는데 정말로 마음 편하고 기분 좋게 할 수가 있다.
아, 예.
절대 남은 돈을 가지고 기부하면은 못한다.
하면,
응?
좋은, 아주 의미 있는 말씀.
있을 때 남겨놓은 거 먼저 하고 나머지는 필요할 때 써라. 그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회장님, 2023년이 이제 밝고 이제 한 석 달이 됐는데요. 올해 혹시 꼭 이것을 한번 할 계획이 있다, 아니면 꼭 실천하고 싶다, 이런 것이 좀 있나요? 혹시 특별한 계획 같은 게 있으신지?
올해 뭐 저희들 회사 목표는 뭐 거의 한 800억에서 1000억 정도 저희들은 매출을 올리고 싶어 하는 게 첫째 뭐 사업하다 보니까 저 꿈이고요. 또한 제가 그 좀 하고 싶었던 어떤 그런 분야 쪽은 좀 더 이제 매출이 그렇게 올라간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까지 했던 어떤 기부금 자체도 매출이 올라가는 것만큼 지금 했던 것보다 배로 할 수 있는 그런 기틀을 좀 마련하고 싶습니다. 뭐냐면은 제가 사업을 시작하면서 2%는 사회에다 기부를 하겠다 하고 사업을 시작했는데 그걸 다 지금 성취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우리가 뭐 800억을 한다든지 뭐 700억을 한다든지 뭐 그 2% 정도는 꼭 올 목표가 그 돈은 기부를 하고 싶다 뭐 하는 게 이제 그 목표입니다.
네, 윤풍식 주식회사 국민 회장님의 말씀을 들으니 기업의 사회적 책임과 역할에 대해 다시 한번 그 중요성을 깨닫게 하는 것 같습니다. 광주매일TV가 마련한 기업인과의 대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